자, 개념 강의 2.3.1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 자, 곱셈이야. 곱셈 이전에 덧셈 뺄셈에서 곱셈 먼저, 그러니까 두 부호가 같이 있을 때 어떻게 한 부호로 처리하냐 할 때 뒤에서 배운다고 얘기를 했어. 다시 정리를 해보면, 자, 두 부호의 곱셈이야. 만약 플러스가 있는데 플러스 플러스를 곱하면, 그러니까 두 부호가 연속으로 나타난 거지. 같은 부호니까 뭐가 된다? 플러스가 된다고. 기억날 거야. 자, 다른 부호를 곱하면 뭐가 같은 부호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도 뭐가 된다? 플러스가 된다고. 자, 같은 부호를 곱하면 플러스가 나오고 다른 부호를 곱하면 뭐가 나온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가 나오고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에도 마이너스가 나온다고. 즉 다른 부호, 뿔마 맞뿔, 다른 부호하면 마이너스가 나온다고. 요 원칙만 알면 돼. 요 두 개로 됐는데 그러면 만약 세 개 되면 어떻게 될까? 만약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되면 똑같이 생각할 수 있어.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됐고 결 곱하기 마이너스 됐으니까 마이너스 될 수 있는 거 쉽게 알 수 있다고. 근데 더 간단히 하면 뭐냐면 마이너스 부호의 개수로 따질 수 있어. 마이너스 부호가 홀수개이면, 자, 정리해. 마이너스 부호가 홀수개 곱해져 있으면, 홀수개 곱해지면 전체 기호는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부호가 짝수개 곱해져 있으면 플러스라고. 자, 복잡한 계산할 때는 이게 중요하고 이 개념 자체를 짝콜 짝콜 그 관계를 빨리빨리 정리해 놓는 게 엄청나게 중요해. 쉽게 응용할 때도 가장 필요하고. 자, 예를 들면 3 곱하기 5지 플러스 플러스니까 부호는 플러스고 3 곱하기 5에서 그 결과값을 그냥 써주면 된다고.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됐고 그 다음에 나머지 3분의 1 곱하기 10분의 3 하면 된다고. 약분되니까 10분의 1 금방 쉽게 구할 수 있다고. 부호가 다르면 여기 뿔마면 마이너스가 되고 나머지 값은 그대로 계산하면 된다고. 알겠죠? 당연히 0하고 곱수는 항상 0이지. 그래서 아무리 1부터 100까지 곱해도 나중에 하나만 0만 곱해졌으면 전체가 다 뭐로 돼? 0 된다는 게 쉽게 알 수 있을 거야. 그지? 세 개가 있으면 저기다. 자, 그 다음에 하나 이제 음수를 여러 번 곱하면 홀수개인지 짝수개인지를 따져서 한다 그랬잖아. 근데 요걸 알아야 돼. 자, 이걸 해봅시다. 이걸 구분해낼 수 있어야 돼. 마이너스 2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2의 제곱이랑 차이점이 있어. 이걸 잘 구분해야 돼. 이것은 가로가 있으면 가로를 한 덩이로 봐야 되거든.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2야. 거듭제곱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음의 부호가 두 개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짝수면 결국 플러스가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2 곱하기 2에서 4 이렇게 된다고. 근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부호와 요게 따로 노는 거야. 이 제곱은 2에만 영향을 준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하나 있는 거야. 2에 2, 2 곱하기 2라고. 이게 4라고. 그래서 마이너스 4 이렇게 된다고. 값이 달라. 주의해야 된다고. 알겠지? 그 다음에 참고로 마이너스 2에 100승하면 여기 짝수니까 이게 양수가 되겠어? 음수가 되겠어? 양수가 된다고. 짝수면 플러스 2의 100승이랑 똑같아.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연산법칙 추가적으로 곱셈의 연산법칙, 교환법칙, 결합법칙 했지. 교환법칙은 뭐라 그랬어? 앞뒤 바꾸는 거라 했어. 같은 부호, 그러니까 여기선 곱셈이니까 곱셈 비호 이렇게 있으면 AB 두 항이 있을 때 뭐가 된다? AB 두 수가 있을 때 B 곱하기 A 앞뒤를 바꿔도 뭐가 성립한다? 등호가 성립한다. 결국 결과값이 똑같다는 소리야. 결합법칙은 뭐야? 세 개 이상, 세 개에서 쓰는 거라 했지. A 곱하기 B 곱하기 C. 뒤를 먼저 하나, 앞을 먼저 계산하고 뒤에 거 계산하나 결과값이 똑같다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이제 연산기호가 두 개 사용됐을 때 사용되는 법칙이 뭐라 했어? 분배 법칙이라고 했지. 요게 가장 중요해. 알겠지? 이건 뭐냐면 연산기호의 선후에 상관없이 계산 결과가 똑같다는 거야. 요렇게 있으면 뭐 먼저 계산해? 이 덧셈 먼저 계산한다고. 계산 먼저. 알겠지? 덧셈에다가 곱셈을 계산해도 계산한 결과랑 여기에서 A랑 B랑 곱셈하고 곱셈하고 나서 덧셈을 하나 똑같다는 소리가 돼. 알겠지? 여기가 뒤에서 곱해줘도 마찬가지야. 이건 이제 분배, 이렇게 분배되는 건데 이렇게 곱해진다는 거야. A 곱하기가 얘도 되고 얘도 된다고. 다시 한번 써보면 A 곱하기 B 플러스 C 있으면 A 곱하기 B 더하기 A 곱하기 C 이렇게 된다고. 그 다음에 A 곱하기 만약에 B 마이너스 C가 있으면 A 곱하기 B 마이너스 A 곱하기 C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가로친 여기 항이 두 개라는 게 중요해. 항이 두 개야. 플러스나 마이너스로 두 수가 나눠 분리된 상태로 있는다고. 그걸 가로 쳤을 때 요 뿔마가 있고 여기에 곱하기나 나누기가 됐을 때 분배 법칙이 적용되는 거야. 분배 법칙이 언제 적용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적용되고 이거를 연습을 통해서 꼭 마스터가 돼야 돼. 알겠죠?
네, 분배 법칙 다시 설명, 기억할 건 두 부호가 있다는 거야. 꼭 플러스, 그러니까 곱하기나 플러스, 곱하기나 마이너스, 뭐 나누기나 플러스, 나누기나 마이너스 요 형태가 있어야 된다고. 자, 계산 법칙 뭐 사용하는지, 연산 법칙 뭐 사용하는지 봅시다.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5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있을 때 밑에는 하면 지금 요거랑 요거랑 바뀌었지, 그지? 앞뒤가 바뀌면 뭐다? 교환이라고, 교환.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보통은 앞에서부터 계산할 텐데 뒤 먼저 계산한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이건 뭐야? 결합이지, 결합. 알겠죠?